코너를 돌 때 내가 혼자 코너를 도는 것과 여보가 다섯 명 꼬리 잡기 하면서 도는 것과 다르잖아.
어, 응.
밀리잖아, 뒤에가.
아, 어, 어.
약간 그 느낌이야, 딱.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성공의 연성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애스턴마틴의 DB11입니다. 네, 우선 이 차량을 이렇게 리뷰를 할 수 있게 ARTWASH의 고객님이자 저의 단골 손님 대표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먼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눈에 보이는 애스턴마틴 차량이 조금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지금 제 앞에 있는 와이프도 이 차가 이제 벤틀리냐 뭐 제네시스냐 잘 몰랐는데, 여러분들도 다 똑같이 유명 브랜드가 아니면 모르실 수도 있지만 일단 이 브랜드의 설명을 드리면은 이 차량은 애스턴마틴이라는 브랜드의 DB11이라는 차량입니다. 딱 봤을 때 이 차를 뭐 떠오르시는 분들이 뭐 다 다르겠지만 저의 이 브랜드가 갖고 있는 이미지는 류현진 선수가 이 차량을 타고 티비에 나왔던 적이 있는데 되게 뭔가 어 임팩트가 강했어요 그때. 그리고 최근에 송민호 씨 차량이 나 혼자 산다에 타고 나와서 더욱 유명해진 차량이 DB11이라는 차량입니다. 자, 우선 애스턴마틴은 이제 뭐 저희 매장에서도 그렇게 흔하게 볼 수 있는 차량도 아니고 도로에서도 쉽게 볼 수 없는 그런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전체적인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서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 자, 우선 전면의 디자인을 살펴보면은 보통 이런 부분이 뭐라고 하게요?
도장면.
<laughs> 이런 부분은 이제 범퍼고 이 부분은 이제 본네트, 본네트라고 하는데, 보통 이 차량의 특징이 딱 이제 전면에서 봐도 알 수 있듯이 본네트가 굉장히 넓고 밑에까지 거의 범퍼까지 내려와 있죠. 그래서 보통은 쪽 라인에서 끊기기 마련인데 디자인적인 특징이 본네트가 굉장히 넓고 낮게 깔려 있어서 이 차량을 좀 더 공기역학적 흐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애스턴마틴이 이렇게 제작을 했다고 해요. 하지만 저는 지금 이제 자동차 외장관리 업체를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이 디자인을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왜냐? 전면에서 날라오는 이제 프론트의 이제 그 데미지들이 고스란히 본네트에 다 전해지게 됩니다. 뭐 벌레 사체라든지 스톤 칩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많게 되면은 이 부분이 있다고 여기만 복원 작업을 하면은 이제 이색감이 들기 때문에 전체를 다 복원 작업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심지어 이제 누가 이게 측면에 사고가 났을 때 여기가 휀다가 아닙니다. 여기가 본네트이기 때문에 이런 디자인적인 측면이 보여지는 이미지 상으로는 굉장히 멋있을 수가 있겠지만 관리적인 측면에서는 이 측면이 사고가 났다, 본네트를 교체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엄청나게 감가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피피에프를 하기에도 굉장히 이제 본네트가 넓기 때문에 피피에프 작업자로서도 여간 까다로운 작업이 아닐까라는 그런 디자인적인 측면을 갖고 있는 차량이 DB11이고요. 하지만 그냥 디자인적인 요소로 봤을 때는 다른 차에 비해서 가질 수 없는 그런 외관적인 멋진 디자인을 갖고 있다는 게 DB11의 전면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게 에어 덕트가 이게 네 개 크게 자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 컬러가 이제 스페셜 컬러라고 해서 우리나라에 다섯 대도 안 된다고 하는 그 컬러 중에 하나라고 한 오너분께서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컬러도 이 차의 디자인적인 측면을 더 잘 살렸다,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헤드라이트를 보면은 사실 저는 이런 헤드라이트가 그렇게 이쁘진 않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뭐 이게 날렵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둥글스러워하지도 않고 약간은 애매한 그런 이미지 상이 아닌가, 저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여보는 이뻐요? 이쁘다고 하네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각진 거를 조금 좋아하는, 각지거나 아니면은 둥글 거면은 완전히 둥근, 그러니까 벤틀리처럼 그런 디자인을 좋아하는데 길게 늘어뜨려져 있으면서 뭔가 애매하게, 그러니까 곡선을 쓰긴 썼는데 뭔가 애매한 디자인을 갖고 있어서 저는 애매한 디자인보다는 확실한 그런 디자인을 개인적인 취향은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범퍼. 범퍼는 보면은 이제 가운데 쪽에 이제 상단 이제 그릴이 넓게 차지하고 있고, 하단 쪽에는 그릴망과 함께 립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보통 고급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보통 카본도 많이 이제 되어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카본은 이제 그런 옵션은 없고 그냥 기본 립에 센서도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고요. 뭐 전면의 디자인은 사실 제 개인적인 스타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본네트의 특징, 범퍼까지 내려오고 앞 휀다까지 내려오는 그 넓은 본네트를 갖고 있어서 차량이 좀 더 넓고 낮아 보인다는 그런 디자인적인 전면의 특징이었습니다. 측면으로 가볼게요. 자, 그리고 측면을 보시면은 우선 첫 번째로 보이는 게 휠이 이제 바로 보이게 되고, 이 차량도 역시 고성능 차량이기 때문에 브레이크도 세라믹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저번에 캐딜락의 그 차량을 보셨는데 그 이십이 인치보다 인치수가 이 인치가 작은 겁니다. 하지만 이런 휠베이스 공간이라든지 이 차 크기에 비해서 이 정도 휠은 그 차에 비하면 작긴 작지만 더 어떻게 보면은 휠이 더 커 보일 수 있다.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멋진 휠이고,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휠 디자인을 볼 때 이 차를 얼마나 먼지가 쌓였을 때 관리를 하기 또 편하냐. 왜냐면 되게 애매한 휠이 있어요. 뭐 제네시스 휠 보면은 손가락도 안 들어가요. 그럼 거기에 분진이 쌓이면은 일반적인 손님들이 관리하기 어렵거든요. 근데 이거는 누구나 이렇게 쉽게 닦을 수가 있기 때문에 관리적인 측면에서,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모두 나쁘지 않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차량은 세라믹 브레이크가 들어있어서 브레이크 성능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만 봐도 분진이 엄청나죠. 이 차량은 분진이 엄청 많이 나오고 차주분께서도 괜히 했다 이거. 차주분께서도 약간의 소음이 조금 신경이 쓰인다고 말할 정도로 브레이크에서 성능이 좋은 만큼 분진이 많이 나오는 그런 차량입니다. 우선 이 차량은 이제 십이 기통의 어, 트윈 터보 엔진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오천이백의 대용량 배기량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걸 뜻하는 이 브이 십이가 귀엽게 자리를 하고 있죠. 그리고 공기 역학적인 흐름을 통해서 이 차를 좀 더 downforce하기 위한 이 에어 덕트도 여기 휀다 쪽에 자리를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측면을 딱 봤을 때 개인적으로 이 차가 빠르게 달릴 것 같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사이드 미러라고 생각을 해요. 사이드 미러가 굉장히 이 공간도 길게 빼져 있으면서도 잘 달릴 것 같은 그런 외관적인 디자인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이퍼카라고 차가 비싼 차가 있거든? 그런 차들은 사이드 미러가 여기까지 튀어나와 있어 막.
굉장히 위협적이고.
어, 위협적인 그, 그 위협적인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루프도 지금 보시면은 가슴 높이? 가슴 높이밖에 안 와요. 그러니까 차가 굉장히 낮고, 그리고 이 차의 특징, 자, 문을 열면요, 문이 위로 열려요. 이게 swan door라고 해서 문이 약간 대각선 위로 열리는 그런 엄청난 차량입니다. 보이시죠? 문이 여기서 시작했다가 이렇게 사선으로 열리는 swan door를 갖고 있습니다. 이쪽에 에어 덕트가 있는데 여기에 바람이 일로 들어가서, 바람이 여기 들어가면은 어디로 나오냐? 구멍이 없어요. 여기로 들어와서 어디로 나올 것 같아요?
네, 백이고.
배기구가 아니라 이쪽에서 공기가 나옵니다. 그러면 바람이 흘러서 눌러주면서 차체가 좀 더 안정감이 있고 스포일러가 없어도 좀 더 이게 흔들리지 않는 그런 공기 역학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는 차량이 DB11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거의 삼억 삼천에 육박하는 그런 옵션이 들어간 차량인데 트렁크가 수동입니다. 공기를 담아서 이쪽으로 흘러보내서 바람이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고, 트렁크 공간은 어, 그렇게 넓지도 않지만 슈퍼카나 스포츠카에 비해서 그래도 넓은 공간을 갖고 있는 DB11입니다. 후면 디자인을 보면은 굉장히 라인도 약간의 날렵하면서도 둥글둥글한 그런 전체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으면서 테일 램프도 이렇게 포인트 있게 얇게 이 차는 좀 더 날렵한 그런 디자인적인 측면을 갖고 있고, 하단 부분은 뭐 크게 뭐 큰, 어, 엄청나게 뭐 인상적인 부분은 없어요. 그냥 양쪽에 배기구가 있고, 어, 밑에 하단 쪽에는 뭐 그렇게 인상적인 부분은 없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디자인이 잘 골고루 분배가 되어 있어서 이 차량은 전 개인적으로 앞에보다는 후면부의 디자인이 더 훌륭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측면 또한 역시 이쪽도 swan door로 되어 있어서 문을 열고 닫을 때 이런 식으로 대각선 위로 열리게 되는 그런 swan door의 특징입니다. 자, 그럼 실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딱 실내에 지금 들어왔고요. 눈에 딱 보이는 느낌은 전체적으로 가죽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지금 위에도 가죽, 여기도 가죽. 이 차량은 이제 공장에서 만들어내는, 이제 찍어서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다 장인들이 수제로 만든 자동차로 유명해요. 그래서 특히 영국이 그런 거 잘하는 것 같아요. 롤스로이스나 뭐 이런 애스턴마틴 다 장인들이 한 땀 한 땀 이렇게 가죽 스티치나 이런 부분이나 이런 마감들을 다 이제 장인들이 하는 건데, 이 차주분이 또 이제 이런 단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장인들이 만들었다 보니까 사람이 만들어서 주행 중에 여기서 약간의 그런 잡소리들이 많이 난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내 마감은 그런 장인들이 이제 한 땀 한 땀 가죽에 이제 정성 들여서 그런 작업한 부분들이 한눈에 봐도 이렇게 알 수가 있고, 어, 애스턴마틴 같은 경우에는 어떤 옵션을 굉장히 많이 넣을 수가 있는데, 이 차주분은 이 컬러의 이런 조합은 한정판이라고 해요. Launch Edition이라고 해서 그 디비 일 애스턴마틴 그 대표가 직접 그 차를 검수한 차량, 전 세계에 천 대 정도? 그 차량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차량입니다. 그 차량의 옵션이 바로 이런 투톤의 조합을 늘 쓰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시그니처 컬러의 조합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베이지와 블루톤의 조화가 깔끔하면서 멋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러면 시동 버튼, 시동 버튼을 일단 켜기 전에 우선 차키 모양은 보통 애스턴마틴 하면 차키에 이제 크리스탈이 들어가 있는 걸로 유명한데, 어, 아쉽게도 이제 페이스리프트 그 이후 모델은 크리스탈이 없고 이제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되게 심플해요. 그냥 문 열고 닫고 트렁크 버튼. 그렇게 고급스러움은 없고 생각보다 무게가 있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누르게 되면 이런 엄청난 사운드가 들리고요. 전체적으로 디자인은 굉장히 심플한 것 같아요. 심플하고 어, 그렇게 화려하진 않아요. 화려하지도 않고 감성적인 부분이 별로 없어요. 그냥 전체적으로 심플하고 그냥 딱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공조장치 뭐 버튼이나 이런 버튼 같은 거는 조작하기 쉽게 직관적으로 잘 표현이 되어 있고, 변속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구분적으로 잘 되어 있어서 헷갈리기 없이 누를 수 있다. 그런 거랑 계기판도 그냥 진짜 이게 레이싱카답게 그냥 딱 있어야 될 부분에 여러 가지를 표시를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사실 제일 많이 누르는 거는 S 버튼밖에 없, 없다고 하더라고요. 지티 모드, 스포츠 모드, 스포츠 플러스 모드. 이따 제가 뭐 모드별 변화도 보여드릴 텐데 이런 모드별 변화를 이 버튼 하나로 이렇게 누를 수가 있다 라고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면은 그냥 진짜 근데 다른 차들하고는 좀 느낌이 다른 것 같긴 해요. 가, 가죽의 느낌이나 이런 하나하나 이런 포인트들이 어, 일반 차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애스턴 마틴만의 고유적인 그런 색깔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이게 보면은 이게 전동으로 움직입니다.
멋있죠? 이 모양을 보면은 이 모양의 벤츠도 이 모양의 그런 터치패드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애스턴마틴의 차에 들어가는 이 부속들 중에 하나가 벤츠에서 가져와서 이렇게 이제 자동차의 부속 중에 하나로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오디오는 이제 뱅앤올룹슨 오디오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이거는 이제 시동을 켜게 되면은 이렇게 올라옵니다. 어, 그리고 끄면은 내려가고요. 뒤에를 보시면은 뒷좌석에도 자리가 있습니다. 자리가 있지만 사실 여기에는 사람이 좀 탈 수는 없고 그냥 애기 정도 카시트도 실을 수는 있겠지만 거의 이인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위에 천장 마감도 진짜 이뻐요. 그냥 일반적인 차의 느낌이 아니라 그냥 뭔가 명품 가죽의 가방 같은 느낌이랄까? 약간 명품 차를 타고, 타고 있는 느낌, 그냥 명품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애스턴 마틴은. 그래서 애스턴 마틴은 뭐 판매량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 그래도 차를 타면은 뭔가 남들과 다른 그런 특별한 희소성? 그런 것들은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 실내는 여기까지 하고 한번 이 주행을 하면서 어떤 단점이 있고 장점이 있는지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와우. 와, 시야가 되게 좁다.
지금 그지? 전에 바로 제가 리뷰했던 그 차가 뭐였죠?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를 타다가 이 차를 타니까 더 낫고 시야가 좁습니다. 지금 달리고 있는 모드는 지티 모드입니다. 지티. 이 차는 제가 친해지기 위해서 바로 밟진 않고 약간의 좀 친해지기 위한 그런 시간을 한번 조금 가져볼게요. 이제 어, 고속도로를 타려고 이제 가고 있고요. db11 같은 경우에 모드가 세 가지가 있어요. 지티 버전, 스포츠 버전, 스포츠 플러스 버전. 지금 일단 이 차를 좀 알아가기 위해서 바로 스포츠나 플러스보다는 지티 버전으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시트가 조금 편하고 약간은 딱딱하면서도 그렇게 불편하지 않는 그런 시트인 것 같아요. 그 차주분께서 말했던 여기 도어 쪽에서 나는 잡소리, 잡소리가 어떤 건지는 알 것 같아요. 그, 그 도어 쪽에서 어떤 결합이 제대로 안, 체결이 안 돼서 약간 달그락달그락 하는 그런 소리들이 조금씩 나는 것 같고요. 브레이크 밟을 때 끼 소리 나는 거, 그것도 심하진 않지만 거슬리긴 거슬리는. 네, 그리고 이 차량은 마력수가 이제 육백삼십 마력에 달하는 엄청나게 고성능 차량이면서 토크가 무려 칠십일 토크입니다. 살짝 엑셀링 반응은 지티 버전일 때 한 이 정도, 이 정도 몸을 엄청 기울이진 않지만 그래도 토크감을 자랑을 하고 있네요. 어, 지티 버전은 제가 볼 때는 그냥 천천히 달리고 있다가 가속을 하면은 바로 치진 않고 어느 정도 밟혀 있을 때 이제 알피엠이 좀 올라가 있을 때 그때 가속을 하면은 퉁 쳐주는 그런 느낌이 조금 강하네요. 그리고 이제 주행을 하다 보면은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도 생각보다 좀 크고요. 그리고 이제 풍절음, 그 뒤쪽으로 이제 에어덕트가 이제 트렁크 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소리도 밟으면 밟을수록 소리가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이제 고속도로를 타면 제가 스포츠랑 스포츠 플러스를 한번 하면서 이 차에 대해서 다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한번 다, 놔볼게요. 스포츠 모드로 누르는 순간 이제 사운드가 달라져요. 배기 사운드가 달라지면서 서스가 조금 어, 단단해지고 핸들 조향도 확실히 좀 단단해지는 것 같아요. 차주분께서 스포츠 플러스 아니면 지티 두 가지만 논다고 하셨는데 제가 볼때 스포츠도 충분히 재밌는 것 같아요. 차가. 여기서 한번 스포츠 플러스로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이게 스포츠 플러스로 하면은 반응이 좀 더 뭔가 즉각적이에요. 지티 버전일 때는 알피엠이 어느 정도 올라가야 그 다음에 이제 툭툭 쳐주는 힘이 있는데, 스포츠 플러스로 하게 되면은 바로 이제 고 알피엠 써서 바로 이렇게 반응이 즉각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그런 차량이 디비 일레븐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스포츠 플러스로 하면은 이제 알피엠 이제 저단으로 이제 변속하는 그 사운드가 생각보다 매력적입니다. 팔십에서 갑자기 속도가 줄게 되면은 변속이 변하면서 뒤에서 이제 사운드가 터지는데 생각보다 매력적이에요. 처음에 류현진 선수가 이 차를 탔고 티비에서 나올 때 그때 인식이 와 되게 멋있었다라는 느낌 받았었고, 두 번째가 이제 송민호 씨가 아니라 하트 시그널 원에 나왔던 서주원 씨, 서주원 씨가 그 애스턴 마틴을 차고 나왔었거든요.
과속 및 신호위반 단속에 주의하세요.
그때도 뭔가 되게 특별하더라고요. 그 애스턴 마틴이라는 차도 특별했고 그 차를 타고 소유를 하고 그런 모습 자체가 되게 남들과 다른 모습이라고 좀 느껴졌었거든요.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안전에 유의.
흔하지 않는. 그리고 이제 송민호 씨도 수많은 이제 뭐 슈퍼카 라인 중에 이 애스턴 마틴이라는 이제 브랜드를 선택한 이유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잠깐 이렇게 타봤지만 일단은 시선이, 주위 시선이 진짜 뭐 포르쉐는 저리 가라요. 그러니까 제가 타이칸 탈 때도 주변의 시선도 많이 이제 느꼈고, 어, 되게 눈이 가는 차였지만 이제 애스턴마틴 차는 보기도 힘들고, 그리고 보기 힘든 차 중에서도 이 컬러는 더 보기 힘들기 때문에 어른아이 할 거 없이 남녀노소 많이 쳐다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오면서도 이제 와이프는 옆에서 이게 잘 잤는데 그만큼 주행에 있어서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하는 거는 분명한 사실이에요. 그리고 뭐 스포츠 모드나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했을 때에도 뭐 스티어링 휠이나 아니면은 에어서스가 단단해지긴 하지만 엄청나게 불편할 정도의 그런 딱딱함은 보여주지 않는다. 그리고 단 이제 코너링, 코너링은 확실히 뭐 제가 비교할 수 있는 차가 뭐 타이칸을 이제 탔었으니까, 그리고 아니 최근에 뭐 에스큐팔 같은 차량에도 뭔가 바닥에 붙어서 운전자에게 좀 안정감을 주려고 하는 노력들이 저는 느껴졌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약간 꼬리 잡기 게임 아시죠? 꼬리 잡기 할 때 다섯 명이 붙어 있으면은 이제 뒤에 사람, 맨 뒤에 사람이 이제 밀리잖아요. 약간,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뒤에 뭔가 제가 세 대를 더 끌고 가는 느낌이에요. 코너를 돌 때. 앞에는 잡고 있지만 뒤에는 뭔가 늦게 그런 회전력을 잡아주는 느낌이랄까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모르겠어?
어,
아니, 그러니까 코너를 돌 때 내가 혼자 코너를 도는 것과 여보가 다섯 명 꼬리 잡기 하면서 도는 것과 다르잖아.
어, 응.
밀리잖아, 뒤에가.
아, 어, 어.
약간 그 느낌이야, 딱.
음,
바로 이게 돌아야 되는데 약간은 내 뒤에 한 세 명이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음.
이렇게 밀리면서 들어온다는 거지.
이해했어.
이해했지? 그런데 그렇다고 이제 뭐 스포츠 모드로 한다고 해서 그런 느낌이 없냐? 아닙니다. 똑같아요. 스포츠 모드로 해도 그런 느낌이 있고요. 스포츠 모드로 했을 때 변화는 배기 사운드가 확실히 극명하게 차이가 난다. 그런 것도 되게 인상적이고, 즉각적인 반응, 엑셀링이 확실히 지티 모드, 스포츠 모드, 스포츠 플러스 모드 다 차이가 극명하게 있다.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차량 마무리 리뷰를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어, 흔하지 않은 차이기 때문에 충분히 희소가치도 있고 남들에 대한 시선을 즐기는 분이시라면 이 차만큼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싼 차도 많고 더 성능이 좋고 더 빠른 차도 많지만 나는 좀 더 나만의 그런 스타일을 원한다, 흔하지 않은 걸 원한다, 그리고 남들과 좀 다른 걸 원한다 할 때는 애스턴 마틴의 디비 일레븐이 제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이제 새 차보다는 지금 중고차 가격에 이게 좀 방, 감가가 좀 많이 되더라고요. 키로수 얼마 안 된 것들이.
그런 것들을 이제 잘 생각하셔서 결정을 하시면은 금액 대비 그 이상의 가치를 누릴 수 있는 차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시트에 대한 그런 착좌감도 되게 좋았고, 주행을 할 때 어, 모드별 변화가 생각보다 많이 확실하게 차이가 나서 지티 버전일 때는 좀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하면서 장거리에 되게 도움을 주고, 스포츠 모드나 스포츠 플러스로 했을 때 사운드라든지 엑셀링, 브레이크 모두 차이가 났기 때문에 그런 모드별 변화에서도 되게 뚜렷한 게 되게 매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십이 기통의 대용량의 이제 엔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출력 또한 어, 마력수도 높고 토크도 높기 때문에 시원시원하게 잘 뻗어나간다 라는 게 애스턴마틴 DB11의 장점인 것 같고요. 단점으로 꼽으면 첫 번째로 주행 먼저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 측발은 뭐 크게 문제는 없지만 이제 코너에서 앞은 단단한데 뒤에가 물렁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런 불안한 느낌을 살짝 받았고요. 그리고 이제 실내에서 이제 들어오는 풍절음이나 그리고 이제 그 내장재에서 나는 잡음들, 진동에 의한 약간의 미세한 떨림, 그런 것들이 조금 단점을 다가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스포츠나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 악셀이라든지 브레이크가 너무 예민하게 반응을 해요. 살살 밟으려고 해도 툭 나가는 것도 있고, 살살 밟으려고 해도 확 멈추는 게 있고, 스포츠나 스포츠 플러스에서는 그런 느낌들이 전해진다. 본네트를 전체적으로 복원 작업이나 교체 작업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수리 비용적인 측면에서 볼 때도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다 라는 게 단점인 것 같습니다. 정말 멋있는 차고, 어, 이 차를 타볼 수 있게 다시 한번 이렇게 저한테 차량 지원을 해준 저희 ARTWASH 단골 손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이 차를 만약에 제가 좀 여유가 된다면은 좀 소유를 해보고 싶을 정도로 정말 매력적이고 어떤 장소에 좀 그런 거를 조금 어필하고 싶을 때 이만한 이런 튀는 그런 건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나는 남들에게 좀 보이는 것도 좋아하고 나도 시원시원하게 달리는 것도 좋아하고 퍼포먼스 좋아한다. 그러면서도 흔하지 않은 걸 좋아한다. 그러면은 애스턴마틴 DB11을 추천드립니다. 어, 지금까지 어, 애스턴마틴 DB11 차량을 타보고 느낀 점을 소개해드린 연성공의 연성이었습니다. 네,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